자, 안녕하세요. 다시 만났습니다. 피아노 치는 영어 교사 천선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10분 안에 문장 5형식을 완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5형식이란 것은 다시 말하면 동사를 정리하는 것이거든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 동사를 완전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오늘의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의 5형식이라고 하면 크게 5가지 사실은 문장의 형식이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웠어요. 선생님도. 그렇지만 선생님이 대학원을 가서 보니까 문장의 8형식도 있고 13형식도 있고 학자에 따라서 다양하게 문장을 구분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을 구분하는 것이 어떤 것이다, 뭐 형식이 반드시 1형식이다, 2형식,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각각의 동사에 어떻게 쓰이는지, 그 동사에 따라서 뒤에 오는 보어가 오는 것인가 목적어가 오는 것인가, 이런 그 동사의 쓰임과 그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런 것들이 사실은 더 중요하거든요. 형식이란 건 사람들이 임의로 분류한 것뿐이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 상황 속에서 한 동사가 이것도 쓰일 수 있고 2형식으로 쓰일 수도 있고 3형식으로 쓰일 수도 있고 또는 4형식이나 5형식으로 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문법의 기본적인 그런 생각을 여러분이 배울 때 이 생각을 제일 먼저 버려야 하거든요. A는 B다. 수학 공식처럼. 근데 가끔씩 보면 C가 나오거나 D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하지? 라고 당황하는 경우가 있어요. 문법은 말 그대로 우리가 언어를 배우는 거잖아요. 그 언어의 어떤 그런 많은 습관을 정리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100% A는 B다라고 딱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A가 B가 될 수도 있고 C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경우를, 그러니까 마음의 융통성을 기본적으로 좀 가지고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해야지만 여러분이 이 문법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문장의 오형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한 동사가 반드시 이것이 아니라 2형식일 수도 있고 3형식일 그런 융통성을 좀 가지고 여러분이 이거를 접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그 마음을 내려놓고 발상을 전환하지 않으면 이거 자체가 이해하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져요. 아마 하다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1형식으로 봤을 때는요. 주어와 동사입니다. 가장 기본 형태죠. 영어는요. 주어와 동사, 즉 두 가지 단어로만으로도 문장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는 동사가 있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I go. 나 간다. 나 갈게 얘들아. 잘 있어. 뭐 이렇게 할 때 나 간다. 나 그냥 완벽한 문장이잖아요. 아무 문제 없죠. I go만 써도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런 동사들은 go, come, leave, fall, take, occur 뭐 여러 가지가 적혀 있는데요. 간다, 온다, 뭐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냥 딱 봐도 그 자체로 무슨 일이 일어났다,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그가 왔다, 버스가 온다.
너무 간단한 거잖아요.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문장, 가장 기본적인 문장을 우리가 일형식 문장에 분류상 포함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름을 명사, 동사의 명칭을 그냥 간단하게 완전 자동사라고 불러주는데 이 동사의 명칭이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 그러나 이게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라는 일단 그런 의미라는 것들만 알아두고 뒤에서 다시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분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처럼 I go 두 문장, 두 단어만으로도 문장이 가능하다는 것. 물론 일형식이긴 하더라도 I go to the place that I live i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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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이렇게 문장을 길게, 아주 길게 쓸 수도 있어요. 그 길다고 해서 그 문장이 다른 형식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뭐 5형식이니까 문장이 길어지겠지 이런 거 아니에요. 1형식이, 그것도 다 아무리 길어도 1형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기본 성분이 주어와 동사, 나머지는 모두 수식어가 되는 거죠. 수식어는 여기서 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식어는 빼고 나머지 다 빼도 그 기본 딱 틀만 봤을 때 주어와 동사만 있으면 이거는 1형식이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네요. 자, 다른 것과 해보면 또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2번입니다. 이 형식은요. 주어, 동사, 그 다음 뭐가 들어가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자, 보어가 들어갑니다. 주어와 동사가 보어, 그러니까 보어가 끼어 들어간다는 개념이 아니라 반드시 보어가 있어야지 문장이 되는 그런 문장을 분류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이 형식입니다. 이 보어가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 예를 들어 볼까요? I'm pretty. I am만 만약에 썼다고 친다면 나는 이다 뭐. 말이 안 되잖아요. 나는 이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떠하다라는 말을 주어를 설명하는 보충어가 반드시 필요한 그런 동사가 있어요. 나는 뭐 예쁘다, I'm a girl 명사일 수도 있고요. 나는 소녀이다 뭐 이런 식으로 뒤에 설명하는 보충하는 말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동사를 여기서는 불완전 자동사라고 불러주는데요. 요것도 다시 다시 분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동사 올 수 있는 동사들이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여기 좀 길게 적혀 있지만 이 형식 동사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3, 4, 5부터는 조금 이제 너무 많거든요. 사실 여러분이 많은 걸 외우기가 쉬울까요? 아니면 적은 걸 외우기가 쉬울까요? 딱 빤히 딱 몇 개만 외우면 남은 거. 나머지는 아, 다 타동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반드시는 아닐지라도 어차피 모든 걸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요. 여러분 나올 때마다 분류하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구분해 놓으면 좋겠다 하는 것만 선생님 정리했거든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be동사. 여기 나온 것처럼 am, are, is 이런 거죠. be동사. be동사는 기본이죠. 뭐뭐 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감각동사라고 하는데 우리 오감 알죠? 오감 어떤 거 있어요? 보고 듣고 <laughs> 맛보고 씹고 뜯고 뭐 이런 거 광고 같은데요. 그런 감각을 이용한 그런 동사들인데 요 동사의 특징이 뭐냐면 뒤에 반드시 뭐가 오죠?
형용사가 오죠. 형용사가 와서 어떤 상태를 설명하는 거죠. It looks good. 좋아 보이네. It smells terrible. 냄새가 너무 심각해요. It tastes delicious. 너무 맛있는데? It sounds good. It sounds beautiful. 너무 멋진 소리가 들려. I feel good. 나 좋게 좋게 들려. 뭐 이렇게 뒤에 어쨌든 형용사가 오면 I feel happy 이런 식으로요. 요 뒤에는 형용사가 오지만 우리 보통 해석은 뭐라고 하죠? 부사로 해석한다고, 뭐뭐 하게로 해석한다고. 그래서 부사로 오지 않는 것. 이거 많이 시험에 나오는 문장들이거든요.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가 오는 것. 그 다음에 부사가 부사처럼 보이더라도 형용사 온다는 거, 요 기본 틀인 거죠. 어쨌든 이거는 형용사를 필요로 하는 그런 동사들입니다. 그걸 그냥 분류상 감각동사라고 불려주는 거예요. 나중에 5형식 할 때 나올 거지만 뭐 지각동사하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뒤에는 형용사가 나오는 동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계속해서요. 상태 동사라는 건요. 말 그대로 그 상태를 설명하는 거예요. 아까 look하고 비슷해요. 뭐뭐처럼 보이다. 여러분, look은 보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바라보는 거는 look 다음에 s 붙여야 돼요. 그래서 뭐뭐를 보다는 look at, look at you, look at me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냥 뭐뭐하게 보인다 이렇게 할 때는 look을 쓰는 거예요. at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태 동사는 seem, appear, keep. Seem 뭐뭐처럼 보이다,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keep 뭐뭐 하는 상태를 그냥 상태로 쭉 유지하는 걸 말하는 거죠. 이런 동사들은 상태 동사라고 분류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 뒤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 어떤 보어, 형용사 같은 그런 보어. 물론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to부정사도 우리 보어 역할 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변화동사. 이렇게 뭐 분류상입니다. 변화동사라는 건 become, turn, get, grow, 뭐뭐 해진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 다 뭐뭐 해지다 이런 의미예요. 점점 어두워진다. become darker. 점점 어두워진다. 뭐 turn red. 얼굴이 빨개졌다 할 때 your face turn red. 너 얼굴이 빨개졌네. 뭐 이런 거 할 때 그렇게 뭐 해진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 get, grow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의미 나타낼 때는 다 뭘로 쓴다? 뒤에 보어가 반드시 어떠어떠해졌다는 그게 상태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보어가 반드시 필요한 동사를 불완전 자동사라고 불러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 2형식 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3형식 넘어가기 전에 이 용어에 대해서 한 번만 정리하고 지나갈까요? 방금 자동사 뭐 자꾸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동사는 다른 말로, 반대말로 하면 타동사가 돼요. 뒤에 나올 건데요. 타동사는 쉽게 말하면 뭐가 있다? 목적어가 있다는 거. 그럼 자동사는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 이렇게 되겠네요. 목적어 없다는 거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과 불완전 이 차이는 뭘까요? 뭐가 있고 뭐가 없을까요? 그렇죠. 여기 보이죠? 보어. 보어가 있으면 불완전. 주어를 불완전하니까 주어를 설명한 다른 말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설명하는 말조차 필요 없으면 완전한 거죠. 완전과 불완전의 개념은 뭐다? 보어. 그 다음에 자동사와 타동사의 개념 뭐다? 목적어. 요런 기준을 가지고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칸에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은요, 언뜻 보기에는 가장 쉬워 보여요. 쉬워 보여요. 주어, 동사, 목적어, 간단하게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때 이 동사는요, 완전 타동사로서, 완전이니까 보어가 없겠죠? 그 다음에 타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겠죠? 완전 타동사로서 반드시 목적어 나와야 되는 것. 무엇 무엇을 뭐하다. 우리 근데 이런 동사가 너무 많아요. 정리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많아서 요거는 정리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혹시 이렇게도 사실 쉬운데요. 쉬운 문장인데요. 난 이래도 잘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은 다 뭐 하면 될까요? 찾아보면 되는 거죠. 거꾸로 이건 개인적으로 한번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한번 쭉 찾아보고 아니면 모든 문장을 해석할 때마다 한번 분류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때 목적어는요. 이렇게 I like strawberry 이런 식으로 명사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딸기를 좋아해만 되는 것이 아니라 I like to play the computer game blah blah. 우리 to부정사 배웠잖아요. To 부정사도 될 수가 있고요. I like playing the piano. Playing 아닌 동명사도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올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이 자리에 뭐가 오느냐? 목적어가 오느냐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뭐든지 다 되는데 거기 나오는 그 목적어를 필요로 한 동사들은 want라든가 이런 모든 동사는 나 먹는다 무엇을 아침을 I eat breakfast. 뭐 먹는다, 뭐 한다, 무엇을 무엇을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모든 동사를 뭐라 한다? 삼형식 동사, 즉 완전 타동사로 불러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건 어쩌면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삼형식은 오히려 많이 쉽기 때문에 쉽게 많이 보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형식을 먼저 볼게요. 사형식은요. 주어 동사 다음에 뭐가 있다? 모든 건 주어 동사 기본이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목적어가 몇 개? 두 개가 있습니다. 간접 목적어 뜻은요. 쉽게 말하면 뭐뭐에게 누구누구에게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무엇 무엇을이 해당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할 때 그 수여가 뭐죠? 준다는 의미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준다는 의미를 갖는 모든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이란 동사. 예를 한번 들어볼까? 가장 준다는 거 여러분 준다 무슨 동사를 알고 있나요? 그렇죠. give죠. 가장 기본적인 건 give입니다. 자, he gave me a gift. 그는 나에게 선물을 하나 줬어. 이렇게 간단한 문장도 있지만요. 이 give 말고도 show, teach, make, tell, ask, bring 굉장히 많은 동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이것이 반드시 수여 동사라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나온 동사들이 수여 동사라는 게 아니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I teach English. 선생님은 영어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영어를 가르쳐요. 맞죠? 그럼 나는 영어를 가르친다는 원래 몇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가 그 다음에 English가 영어니까 목적어 끝이죠. 그럼 삼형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사형식에 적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I teach Students English 이렇게 간접 목적어 나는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이렇게 하면 뭐 그건 사형식 동사가 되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 원래 동사가 무슨 형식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 동사가 지금처럼 뭐뭐 해준다. 그냥 주는, 그냥 보인다, 보여주다 이런 의미예요. 보여준다. 가르치다가 아니라 가르쳐준다, 만든다가 아니라 만들어준다, 말해준다, 뭐 가져와 준다, 뭐 이렇게 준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면 그 의미 속에 갖게 되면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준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면 그것을 그 경우에는 사형식 동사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 동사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 문장 속에서 그 동사의 쓰임을 구분해 보는 거죠. 이제 조금 발상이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형식을 정해놓고 거기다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동사들을 보고 아, 이런 동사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거꾸로 분류해 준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고 계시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5형식입니다. 선생님이 간단하게 키포인트만 딱 짚고 지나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실 조금 이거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 부분 어떻게 해야 되죠? 개인적으로 찾아서 좀 더 보충한다. 어떻게? 예문 속에서. 예문 속에서 하지 않으면 적용이 안 돼요. 반드시 많은 예문 나올 때마다 한번 줄 그어보고 이건 무슨 형식이지? 라고 이렇게 한 번씩 자꾸 분석해보는 습관을 조금 들이면 영어를 조금 더 풍성하게 문법을 마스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사실 5형식이 제일 어려워요. 시험도 제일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예외 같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별표 하나 하고요. 주어 동사 기본이죠? 거기다가 뭐가 나오나요? 목적어 나왔습니다. 근데 목적어만 나오면 좋을 텐데 목적격 보어, 보어도 그냥 보어가 아니라 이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나옵니다. 문장이 복잡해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자리에, 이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는 뭐 그냥 목적어인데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 동사를 많이 분류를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 보세요. 목적어 나오죠. 그럼 뭐예요? 타동사죠. 그 다음에 보어가 나오면 뭐예요? 불완전하죠. 그래서 가장 어려운 불완전 타동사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 너무 잘 알죠? I want to go there. 나 거기 가고 싶어. 이렇게 you를 빼고요. 만약에 I want to go there 하면 나 거기가 누가 가고 싶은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거죠. 이거 몇 형식일까요? 그렇죠. you가 없다면 to는 그냥 목적어예요. to부정사 용법 배웠죠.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는 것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그냥 3형식일 거예요. 그런데 I want you to go there. 좀 연결하면 I want you to go there. 누가 가길 원하는 거죠? 내가 가고 싶나요? 네가 갔으면 좋겠나요? 그렇죠. 이번에 네가 갔으면 좋겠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너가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you가 목적어 들어가면서 이때는 목적어와 이 가는 게 누구죠? 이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to부정사가 지금 보어 역할, 목적격 보어 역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뭐라 부른다? 오형식 동사. 선생님이 조금 어려운 문장을 일부러 적었어요. 예시문도요. 그래서 이게 요런 경우가 이제 여러분이 해석하기 조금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자, 누가 한다? 목적어가 뭐 하도록 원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기본 틀입니다. 자, 하나 더 볼까요? He made me happy. 아까 우리 뭐, make 뭐 배웠죠? Make 동사는요, 조금 잘 봐야 되는 게 일부러 선생님 이런 예를 들었어요. 자, make. He made cake. 어제 우리 학교 원어민 선생님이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오셔서 모든 선생님이 다 돌렸어요, 케이크를. 대단하시죠? 그 선생님이 본인은 다이어트 하시면서 굉장히 만드는 걸 좋아하셔서 모두에게 다 돌리세요. 어쨌든 간에 make라는 말은 뭐 make cake. He made cake. 그냥 그가 케이크를 만들었어. 그러면 케이크를 해당하는 타동사니까 삼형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냥 타동사. 그쵸? 무엇을 만들다. 근데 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까 전에 make 기억나나요? He made me a cake. 그는 나한테 케이크를 만들어 주었다. He made me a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을 만들어 주었어요. 아니면 케이크를 무채로 만들어 주든지요. 그래서 나에게 무엇을 만들어 준다는 의미가 들어가죠. 그럼 뭐가 되나요? 수여 동사가 되기도 하죠. 사형식. 그리고 지금처럼 he made me happy. 그는 내가 어떻게 하도록? 행복하도록. 이 행복한 게 누구죠? 내가 행복한 거죠. 이렇게 행복하도록 만든다. 이건 이때는 몇 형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5형식이 되죠. 지금 하나 가지고 동사가 이렇게 쓰이는 것들을 선생님이 한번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다는 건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요. 그래서 각각의 문장을 구분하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Make는 3형식, 4형식, 5형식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여기에서 이제 예외적으로 여러분 많이 따로 불러주는 게 있죠. 5형식에는요, 따로 부르는 두 가지 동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뭘까요? 여기 나와 있는 saw 같은 거. 물론 앞에 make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있죠. 사역동사는 말 그대로 누구에게 심부름을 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시킨다. 시키다는 의미고요. 지각동사는 아까 나온 감각동사와 비슷한데요. 뭐 우리가 오감을 다 이용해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각동사와 감각동사 차이가 뭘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지각동사 몇 형식? 5형식. 그럼 감각동사는 2형식. 즉, 이 형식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랬죠? 뒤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바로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지각동사는 목적어가 뭐 하도록 목적격 보어가 필요하죠. 요게 필요한 동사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어쨌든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의 공통점은 뭘까요? 그러면 둘 다 5형식 동사인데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 동사 원형. 물론 형용사가 올 수도 있어요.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지각동사의 경우에는 요거처럼 ing를 쓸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생동감 있는 표현을 위해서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그 다음에 그 동사 원형 자리 지각 동사는 ing가 올 수도 있다. 그 정도. 그것만 한번 기억하고요. I saw her crying. 나는 보았다. 그녀의가 아니고 여긴 목적어입니다. 목적격 자리입니다. 목적격. She, her, her, hers 세 번째 겁니다. 그래서 그녀가 울고 있는 것을 보았는 거죠. Ing를 붙였다는 것은 원래 I saw her cry e까지만 써도 상관이 없어요. Ing 빼고요. 그렇지만 조금 더 울고 있는 그 상태를 설명하기 위해서 crying을 써주는 거죠. 자, 이것 말고 사역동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너무 많이 했던 그 유명한 노래 있잖아. Let it be, 뭐 let it go 이런 것들. 그가 가도록 만들어라. 그대로 내버려 둬라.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쓰는 거. Let it be, let it go 이렇게. 자, 여기서 한 가지 약간 예외 같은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help 같은 것을요, 뭐라고 하냐면 준사역 동사라 불러요. 준이라는 건 비슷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she helped me play the piano. 그녀는 내가 마찬가지로 내가 뭐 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근데 이거 돕는다는 의미인데 여기는 왜 준사역이라 부르냐면 여기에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그냥 원래대로 원형을 써도 상관없다는 거죠. 사역동사처럼. 사역동사처럼 원형을 써도 되고 그냥 to부정 원래대로 to부정사 써도 상관이 없고 뭘 해도 상관없으니까 이게 더 쉬운 거니까 그냥 내버려 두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뭘 해도 상관없는 건 사실 외울 필요가 없어요. 반드시 이걸 써야 하는 것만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어느 정도 문장 오형식 다 끝났어요. 여전히 여러분이 잘 그래도 모르겠는 부분, 특히 오형식 같은 거 좀 어려우니까요. 이 많은 문장을 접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건 선생님이 모든 문장을 다 가르쳐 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이 많은 동사와 많은 문장을 자꾸 접해보면서 할 때마다 이렇게 분석해보는 것 잊지 않기로 해요. 자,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문장 1형식 뭐였죠? 주어 플러스 동사 두 개만 있으면 문장이 완벽하게 되죠. 자, 2형식은 뭐가 필요하죠? 보어가 필요하죠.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가 필요한 문장. 3형식은 주어, 동사, 타동사. 반드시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뭐라 부른다? 타동사. 맞나요? 자, 네 번째는요. 사형식은요. 수여동사. 다시 말해서 목적어 두 개를 필요로 하죠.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준다라는 의미를 갖는 동사들을 사형식으로 분류해주는 거죠. 자, 마지막 제일 어려웠던 문장은 뭐였다고 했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와 그 목적격 보어까지 필요한 것. 목적어가 뭐 하도록 어떻게 한다. 시킨다, 만든다, 아니면 뭐 본다라든가 듣는다라든가 그런 의미를 갖는 것. 맞나요? 자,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는 거에 따라서 동사 원형이 오느냐, to부정사가 오느냐 이런 것들의 종류가 많이 달라진다는 것. 대표적인 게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있다는 것. 물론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는 뭘 해야 된다? 뒤에 동사 원형을 온다는 것. 이해되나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 한번 정리하면서 혹시 놓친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앞에 돌이켜보는 것 잊지 않도록 합니다. 자, 이해됐나요? 자, 10분 안에 뽀개기 끝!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Good job! See you on the next time. Bye!